한때 기업가치 구천억 원, 누적 투자 천오백삼십억, 국내 여성 패션 플랫폼의 유니콘으로 불리던 브랜디. 하지만 지금은 기업 회생 절차 개시라는 제목으로 뉴스에 오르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성장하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고 함께 합류하세요. 이천십삼 년 브랜디는 단순한 쇼핑 앱이 아니었습니다. 동대문 시장의 수많은 상품을 모바일로 옮겨 누구나 자신의 스마트폰에서 사입하고 판매할 수 있게 만든 패션 유통의 혁신이었죠. 판매자 입장에서는 물건 확보가 쉬워지고 소비자는 신상 업데이트가 빠른 브랜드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브랜디는 빠르게 성장했고 이천십구 년 거래액 오천억, 이천이십이 년 누적 거래액 일조 원을 돌파합니다. 그 혁신에 투자자들이 몰렸습니다. 네이버, 아이엠엠, 케이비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등 국내 주요 투자사들이 줄줄이 참여했죠. 누적 투자 금액 천오백삼십억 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브랜디의 기업 가치는 약 구천억 원에 달합니다. 그야말로 패션계의 쿠팡, K패션 유니콘이라 불렸습니다. 브랜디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여성 패션몰 브랜디, 남성 전용 하이버, 셀러 전용 오드, 이 세 축으로 패션 생태계를 장악하겠다는 거죠. 동대문 fulfillment 센터를 세워 상품 보관, 배송, 반품까지 직접 처리하며 셀러들이 생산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이 시기만 해도 브랜디는 잘 나갔습니다. 브랜디에 입점하면 매출이 오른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숫자가 멈췄습니다. 트래픽 성장 둔화, 재구매율 하락, 마케팅비 증가, 수익률 악화, 이익은커녕 쿠폰, 광고비, 인건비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타이밍에 경쟁자들은 각자의 무기를 꺼내들죠. 지그재그는 카카오의 자금력으로 안정권, 에이블리는 쇼폼과 유튜브 쇼핑으로 새로운 유입을 확보. 하지만 브랜디는 여전히 플랫폼 의존형 구조였습니다. 여성 중심의 브랜디가 남성 시장 공략을 위해 만든 하이버, 그리고 셀러 관리 시스템 오드, 두 서비스 모두 의미는 있었지만 결국 자금과 인력이 분산되며 집중력이 떨어졌습니다. 물류센터, 인프라, 서버 비용, 마케팅 인력까지 모든 고정비가 폭증했죠. 매출은 늘었는데 돈은 남지 않았습니다. 이익 없는 성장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후 경기 침체, 소비 둔화, 투자 위축이 겹치면서 브랜디는 유동성 위기를 맞습니다. 신규 투자 라운드가 실패했고 자본 잠식 규모는 삼백억 원 이상으로 불어납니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 구월 운영사 뉴넥스는 서울회생법원에 기업회생을 신청합니다. 법원의 포괄적 금지 명령이 내려지고 정산 지연으로 셀러 피해가 속출했죠. 플랫폼에 의존하던 수천 개 쇼핑몰들이 하루아침에 매출 통로를 잃게 된 겁니다. 이 사건에서 우리가 꼭 봐야 할 게 있습니다. 플랫폼에만 의존하는 구조는 언제든 흔들린다는 겁니다. 브랜디에 입점한 많은 쇼핑몰들은 한동안 매출이 쭉 오르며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플랫폼이 흔들리자 그 매출도 함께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쇼핑몰은 자사 앱을 통한 고객 관리가 필수입니다. 내 고객 데이터를 내가 직접 관리하고 에프씨, 적립금, 재구매 구조를 만들어야 플랫폼 위기가 와도 매출은 유지됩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사업 생존의 문제입니다. 쇼핑몰 앱 무료 제작은 댓글에 링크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디의 몰락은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수익 구조 부재. 거래액은 컸지만 남는 돈이 없었다. 둘째, 집중력 상실. 하이버 오드 확장으로 핵심 여성 고객을 잃었다. 셋째, 플랫폼 리스크. 투자 마케팅에 의존한 구조는 결국 외부 변수에 무너졌다. 성장은 있었지만 이익이 없었고, 확장은 있었지만 중심은 없었습니다. 브랜디의 스토리는 단순한 실패담이 아닙니다. 많은 스타트업이 겪는 성장 이후의 함정을 보여준 사례죠. 사업은 단순히 커지는 게 아니라 꾸준히 유지되는 구조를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고객을 붙잡을 구조, 재구매를 만드는 앱 시스템, 데이터를 직접 관리하는 통제력. 이 세 가지가 없다면 언제든 다음 브랜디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기업가치 구천억에서 회생 절차까지 브랜디의 영광과 그림자를 살펴봤습니다. 성공은 운으로 될 수 있지만 유지는 전략으로만 가능합니다. 자신의 플랫폼을 만들고 고객을 직접 관리해야 진짜 브랜드가 됩니다. 함께 성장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